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거울 복사 기능에 대해서 상세하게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직사각형 툴을 활용해서 먼저 면을 하나 생성해 주시고요. Push Pull tool로 올려주면 직육면체가 하나 탄생했죠. 이 부분에다가 면을 가공해 보겠습니다. 전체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이동 복사 툴을 클릭하시고 컨트롤 눌러주시고 하나의 개체를 복사를 했습니다. 복사가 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복사된 개체를 하나를 선택합니다. 트리플 클릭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지금부터 거울 복사를 하겠습니다. 우클릭하시면 Flip Along에서 예, Red Direction이 있습니다. Red Direction이요. 클릭해주면 이처럼 가운데를 하나의 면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그대로 거울처럼 복사가 된 걸 확인하실 수 있겠죠. 이 부분을 상세하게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페인트를 예, 레드로 표시해 줍니다. 이쪽 그린 방향은 그린으로 표시해 줍니다. 이제 이 부분이 예, Flip Along에서 어떻게 변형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원본을 갖다가 하나를 복사해 놓습니다. 예, 복사해 놓고요. 자, 이 부분이 여기에서 레드 방향으로 어떻게 변형되는지 예, 색깔이 있기 때문에 구분하실 수가 있겠죠. Flip Along에서 레드 클릭합니다. 예, 축이 레드 축에서 이렇게 복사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그린 쪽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린도 역시 원본을 복사해 놓습니다. 복사해 놓으시고요.
이 부분을 Flip Along에서 Green Direction을 눌러주면은 변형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죠. 이 가운데 부분이 거울이라고 생각하시면은 거울처럼 복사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처럼 잘, 어, 도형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변경 전과 변경 후를 색깔을 넣어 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예, Scale Tool을 활용해서 거울 복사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같은 도형을 그대로 복사를 하나 해 주시고요. 복사된 도형을 Scale Tool을 클릭합니다. Scale Tool에서 정 가운데를 클릭해 주시고 브이십이 창에 마이너스 이를 입력해 주시면 거울 복사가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예, 이제는 예, 마지막으로 예, 플러그인 기능을 활용해서 거울 복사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마우스 예, 오른쪽을 클릭해 주시면, 우클릭해 주시면 여기에 어, Mirror Selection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플러그인에 예, Mirror Selection을 클릭해 주셔도 됩니다. 이거는 누비를 저번 시간에 누비를 다운로드 받아져 있어야만이 어, Mirror Selection이 나옵니다. 누비가 설치가 안 되어 있으면은 예, 저 tool은 안 되어 있겠죠. 이 상태에서 어, 가운데에 지금 가로막고 있는 면을 하나 생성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면을, 가상의 면을 하나 생성하는 겁니다. 세 점을 클릭해서 이때 여기에서 아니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확인되셨습니까? 예, 이처럼 어, 플러그인을 활용해서도 예, 어, 거울 복사가 실행된 걸 보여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어, 거울 복사 기능에 대해서 예, 세 가지 기능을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